여러분은 혹시 유니콘 기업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1조 원이 넘는 가치를 가진 아직 상장되지 않은 스타트업을 뜻하는데요. 한때는 단지 꿈처럼 보였던 이 기업들이 지금은 세상을 바꾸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중에서도 상상력과 열정으로 미래를 만든 유니콘 기업 TOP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위. Grammarly, 글의 시대를 바꾸다 미국. 좋은 글은 좋은 생각을 만든다. AI 기반 문법 교정 서비스 Grammarly는 단순한 교정기를 넘어 사용자의 의도와 감정까지 이해합니다. 영어 글쓰기의 어려움을 덜어주며 글로 세상을 연결하는 조용한 혁명가입니다. 9위. OYO, 인도의 숙박 혁신. 인도 청년 리테시 아가왈이 만든 OYO는 작은 모텔들을 연결해 거대한 호텔 네트워크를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깨끗하고 저렴한 숙소에서 머물 수 있다. 그 단순한 믿음이 OYO를 글로벌 유니콘으로 만들었죠. 8위. 디스코드, 세상을 대화로 연결하다 미국. 게임 채팅에서 시작된 디스코드는 이제 친구, 회사, 팬덤이 소통하는 거대한 커뮤니티 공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세상을 잇는다. 디스코드는 말 그대로 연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7위. 캔바, 누구나 디자이너가 되다 호주. 복잡한 디자인 프로그램 대신 클릭 몇 번으로 포스터, 로고, 카드까지 만들 수 호주의 젊은 여성 창업자 멜라니 퍼킨스는 창의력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있는 캔바.
그 믿음이 전 세계 1억 명의 디자이너를 탄생시켰죠. 6위.
바이트댄스, 세상을
춤추게 하다 틱톡의 모회사 바이트댄스. 짧은 영상이 세상을 휩쓴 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이야기로 공감한다. 그 본질을 정확히 읽은 기업이 바로 바이트댄스였습니다. 5위. 바이트댄스의 자회사 틱톡, 세상을 춤추게 한 혁신 중국. 단 몇 초의 영상으로 전 세계가 하나 되는 세상. 음악, 댄스, 웃음 그리고 감동이 흐르는 플랫폼. 틱톡은 세상을 연결한 짧은 이야기로 21세기 문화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4위. 샤인, 패션의 알고리즘 중국. AI로 트렌드를 읽고 빠르게 옷을 만드는 샤인. 패션은 더 이상 런웨이에만 있지 않습니다. 모바일 화면 속 클릭 한 번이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내죠. 3위. 스트라이프, 결제의 혁명 미국. 두 형제가 만든 간단한 온라인 결제 시스템. 하지만 이 간단함이 수많은 스타트업을 살렸습니다. 돈이 움직이는 길을 만든다. 그 길을 가장 잘 닦은 기업이 바로 스트라이프입니다. 2위. 오픈 AI, 인공지능의 새벽 미국. AI의 시대를 열고 있는 오픈 AI. 인공지능은 차가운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삶을 더 깊게 이해하려는 노력의 결과입니다. 이 기업이 만들어낸 챗GPT는 지식의 벽을 허물고 사람의 생각을 확장시켰습니다. 1위. 스페이스X, 하늘을 넘어 우주로 미국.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 민간 우주 산업의 문을 연 기업이자 인류의 두 번째 행성을 꿈꾸는 도전의 상징입니다. 불가능은 도전 앞에서 무너진다. 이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기업이 아닐까요? 유니콘은 상상 속의 동물이라 불렸지만 오늘의 세상은 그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입니다. 불가능을 믿은 사람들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리고 불가능을 믿는 순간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 일론 머스크.